하지만 여러분, 단 하루만이라도 도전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여러분, 이 책에서 드디어 기분이 등장합니다. 바로 그분 호날두가 나옵니다. 호형님이 나와요. 근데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를 몇 개 하신지 아십니까? 몇 개 할 것 같아요? 호형, 호형 윗몸 일으키기 몇 개 할 것 같아? 몇 개? 맞춰보세요. 천오백 개? 백 개? 삼백 개? 오백 개? 팔백 개? 윗몸 일으키기를 몇 개 하냐? 삼천 개를 한대요. 하루에 삼천 개를 한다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나이가 되도록 큰 부상도 없이 이렇게 오랫동안 최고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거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윗몸 일으키기만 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축구는 축구대로 엄청나게 훈련을 열심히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엄청난 선수들이 많죠. 차범근 선수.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전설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차범근 선수가 독일의 분데스리가 처음 이제 갔을 때, 이게 그 당시만 해도 벌써 수십 년 전이잖아요. 유럽 선수들은 잘 먹고 막 체격이 엄청 좋아요. 동양에서 이렇게 왔으니까, 한국에서 왔으니까 엄청나게 밀렸겠죠. 밀리지 않기 위해서 차범근 선수가 뭘 했냐? 팔굽혀펴기를 했는데요. 하루에 몇 개를 했을 것 같아요? 삼천 개를 했답니다. 삼천 개. 여러분, 그리고 강수진 누님, 발레 여신이죠. 개인적으로 저희 누님이라고 제가 믿고 있습니다. 저보고 누나라고 부르라고 제가 허락받았습니다. 진짜 안 믿는 것 같은데 정말이에요. 제가 직접 뵙고 누님 이거 안 믿는 크크크만 나오고 있어. 아니 꿈속이 아니라 진짜 진짜라니까. 아니 지금 사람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여튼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강수진 누님 발가락 사진 여러분들 그 인터넷 보신 적 있죠? 아무리 몸이 아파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연습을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시험 잘 봤어. 그러면은 그날 내리 뭐 합니까? 종일 놀고 피씨방 가서 막 땡기고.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자극받잖아요. 그래서 나도 오늘부터 또 날두 형님처럼 삼천 개씩 하겠다. 여러분, 이러면 어떻게 돼? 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단 하루만이라도 도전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저도 하루 열여덟 시간 공부 이제 도전했다는 그 말씀 드렸잖아요. 이 책의 저자분도 비슷한 경험, 아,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이랑 똑같은 이야기가 여기 또 들어있습니다. 이분 이제 학창시절에 수기에서 어떤 합격 수기를 보셨나 봐요. 근데 그 수기에서 순수 공부 시간이 하루 여덟 시간만 되면은 어떤 시험이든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글을 봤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진짜 하루 여덟 시간 순수 집중하는 거 정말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진짜 스톱워치 재보세요. 실제 재보면은 대부분 뭐 세 시간도 안 나옵니다. 나 막 다섯 시간, 열 시간 했다고 느끼는데 세 시간도 안 될 때도 많다고요. 그래서 이 저자분도 이제 실행에 옮기셨는데 얼마를 찍었냐? 열여섯 시간 이십 분을 찍으신 겁니다. 아니 저도 열여덟 시간 공부 이야기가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제 학창시절에 하루만 딱 정해놓고 정말 인간의 한계, 옛날엔 사당오락이란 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네 시간 자면 합격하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 그걸 실제 실행에 옮겨본 겁니다. 열여덟 시간. 근데 제가 했던 거는 매일 한 게 아니라 하루만 딱 정해놓고 한계를 깨보는 거예요.
이 저자분과의 차이는 뭐냐면, 저는 집중이 되건 안 되건 다 이제 공부할 시간으로 쳤을 때 열여덟 시간 이제 버텨봤던 건데, 실제로 해보면은 열여덟 시간 하면은 하루가 진짜 길다는 거 여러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뭔가 내가 이 한계를 깼다는 이 자신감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이제 들게 되거든요. 근데 이 저자분께서도 열여섯 시간 이십 분, 순수 집중 시간 열여섯 시간 이십 분이면 정말 이건 진짜 형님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이거 아니, 진짜 형님인가 나한테? 아니겠죠? 여튼 그게 딱 하루뿐이었고, 수험생활 전체로 봤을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티끌만한 어떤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 도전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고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일 이렇게 삼천 개씩까지는 아니어도, 물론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점차 점차 늘려가면서 많은 양의 어떤 공부를 하는 날도 오겠지만, 여러분 단 하루만 날을 잡고 최고 공부 그 목표 시간을 정해놓은 다음에 이 도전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채팅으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언제 할 겁니까? 몇 시간 할 거예요? 달아주세요.